오늘 볼 영상은 여기!
개웃기네.
봐볼게요. 야, 이거 근데 너무 길어.
근데 맞긴 해.
라이즈가 제 뮤즈이자 영감을 가장 많이 주는
여자 축구 선수로 활동을 했었는데
18살 펜싱 선수
라이즈를 롤모델로 생각하는
아, 너 화면 이거 그거 하지 마.
구리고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구리고에서 8개월이 될 때까지 라이즈랑
아니, 너 곧 나오잖아?
신경 쓰지 마.
같은 하늘 아래 있기 위해 한국에 왔어요.
호명하는 순서대로 입장을 하시면 팬미팅이 진행됩니다.
아, 잘생겼다.
하지만 만약 심박수가 140을 넘으면 팬미팅은 종료됩니다.
잘생겼다.
어, 미안해요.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최선을 다해서 진짜 조금밖에 안 나올 거고요. 오늘 대부분 이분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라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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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인사 좀 부탁- 부탁드릴까요? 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아이고 나와줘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명령이 명령 맞습니다. 명령이
멍룡인데.
멍, 멍룡?
응, 명룡이 이러네.
소룡돌이가 귀여운데?
귀여워?
응.
하나 줘?
소룡돌이. 우리 우유 장난감.
어, 그, 그럼 안 줄래.
어, 어.
아 진짜? 네네. 아,
나도 이거 갖고 싶어.
어떤 거?
응, 이거, 어, 어.
이거 큰 거?
나 이거 안 사, 안 샀어.
발라이? 발라이?
감사합니다. 이거 네,
비쌀 것 같은데?
5만원.
팬미팅을 자주 하죠.
미치겠다.
아, 습관인가 봐. 턱 깨고 있는 거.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여기 뒤.
아, 야, 이거 계절 나왔어, 근데 이거는.
응, <laughs> 인정.
미치겠다.
게이득. 근데 이것도 좀 오래 기다렸어.
이것도?
어, 어.
병재입니다. 네.
오래 기다리고 병재님이 왔어.
오늘 그런 바람이고요.
다 같이 하게 해주지.
그니까, 그래야지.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때 좀 풀렸다? 날까봐?
고등 셰프님입니다.
어,
설마, 설마 난 아니겠지? 어, 살짝 한편으론, 아, 다행이다 했는데, 와, 저 사람 어떡하지?
어. 그치. 처, 처음, 처음 힘들지.
19살 고등 셰프입니다. 매일 모의고사가 있는데 뭐 취업반은 모의고사를 안 봐요.
우리잖아?
그래가지고
그니까.
거의 우리급인데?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 2023년 마마에서 톱섹시 무대를 보고 제가
아까 방금 본 거야.
아, 우리도 이런 거 찍어놨었어야 되는데.
성찬님한테 점심시간에 그 저희 학교 방송부에서 이제 추천곡 틀어주면은 제가 라이즈 노래 틀고
늦었어.
우리 진짜 자는 것만
라이즈 영상
맞아.
있겠지.
ASMR을 들으면서 제가 자고 아침에
자고 먹고,
어, 자고 먹고, 수업
알람 일어나고
찾는다방 가고.
듣고, <laughs> 오늘 저녁 뭐
이렇게 살아요.
어.
먹을래?
저는 괜찮아요.
그냥
시작해요.
나였으면 바로 들어가면 바로 끝나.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귀여워.
와, 원빈 보소.
아 잠깐만.
얘네 왜 웃참해?
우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아, 조금만 봐요.
근데 볼 수밖에 없어.
너무 유치한데
너 이런 거 안 써?
응, 안 써.
어, 누구야? 누구?
쓸까?
제가 제가 찬영님이어서
써야지.
아, 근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
겨울방학에는 학교를 안 가서 할 일이 없으니까 덕질 일기를 시작을 했어요.
아,
어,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소감이야.
저, 저희도 한번
소감이래.
반화는
아, 막 어디 갔다
그니까,
했는데 근데 너무
오면은.
막, 애들 무대 보고 막, 이거 진짜
못 써.
아, 아,
좋았다, 막 이런 거 쓰는 건가 봐.
아니 너무
진짜?
어.
부끄러우니까.
근데 내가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 대박이다.
나, 어.
아, 삐처리가 너무 많아? 인정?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얼마나인지도 모르겠고
우리, 우리 했던 말이잖아.
귀여워.
저거 코가 이렇게 높고 입이 이-
엄마도 대상포진 대상자야.
아, 아,
아,
들어봐.
아니, 아,
아, 유튜브 프리미엄. 아, 아.
이 아닌 내 몸속에
깨네.
조금 높게 나와요. 살짝만 좀 차분하게 하고.
어, 나한테는 이런 말 안 해주셨어?
진짜?
오.
너 너무 높았나 본데?
그래서 이, 이 정도긴 했어. 그냥 얼굴 보면 떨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 커튼 열자마자 떨려, 그냥.
근데 원빈이 개 잘생겼는데?
진짜 완벽이 느껴. 막 지나가던 돌 보면 막 은석 생각나고 그냥 진짜 저의
응?
저건 인정.
일부
돌 보면서 생각나.
진짜?
라이즈를 주제로
응.
네 작년에는 앤토님이랑
왜?
돌이라서, 은석이.
쇼타로님 초상화 이만큼 그려서 그랬었고
아, 아 그래? 석, 석이라서인가?
아, 돌이야, 그냥.
진짜요?
이게 가장 잘 그리는
걔 똑같아.
응. 잘 그렸다.
이게 엄청 옹졸하고
근데 맞아. 라부트가 뭐야?
라이즈, 브리즈, 뜬다.
저희 5월에도 컴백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네 당연하죠.
왜 좀 유치해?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 나 화장품 이름인 줄 알았어.
뭐 준비하고 있어요?
아.
라비트.
감사합니다.
음 계셔서 올라가면
그런 너 생각이고.
좋아하는 거 봐?
어우. 어, 어, 아!
어?
아니 자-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 아니에요?
안 돼!
우와.
말씀하셨다시피 아직 시작을 안 했으니까.
명상하겠습니다.
근데 이...
에펠탑 앞이라든지 이런 다리를 똑같이 가서
아, 진짜?
오, 저 사진 예쁘다.
사진을 찍는 게 제 취미예요.
근데 남편 에이, 그럴 수도 있죠. 저기서 마지막이구나.
안 돼. 아,
아, 다들 말을 되게 잘하시네.
알겠습니다. 커튼을
그니까.
나 좀 바보같이 말했는데.
열어주세요.
그래서 기나 봐. 이 분량이.
그래서 짧았, 어, 그래, 그런가 봐.
핀프인데 그 영상 너무
핀프?
원빈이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코어력 보유하는 게 너무 좋아하고 네발기기 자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해보실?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만든 상태에서
저,
야, 이거 어떻게 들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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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무릎을 지면 가까이 최대한 떨어뜨리고요.
어?
여기서 한 손에 떼면은 이제 골반이 흔들리게 되잖아요.
야, 아이.
이걸 계속 막아내면서 어깨 터치
어, 허리. 야, 너 잘하는데? 아, 잘하는데?
걸어가는.
야, 걸어야 된대.
걸어야 된다고? 난 처참하게 쓰러졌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힘들다.
역시 다르다.
그니까.
난 코어 쓰레기잖아.
좀 그런 것 같긴 해.
어, 그래서 안 돼.
감사합니다. 어, 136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맞죠? 5월달, 5월달에?
네, 맞아요.
맞죠?
네.
귀여워.
달에도 첫 분장을 했으니까 약간
어, 안경 만든 거야.
온...
안녕하세요.
잘생겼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건 뭐예요? 댓글 본인입니다.
응?
오, 오, 드디어.
뭔지 알아? 이건 뭐예요가?
뭐야?
정말요?
밈이야, 라이즈 밈. 댓글 달았는데, 여기다가 타로가
아,
멘트는
이것 뭐예요? 라고 댓글을 달았어.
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맞아요.
귀여워. 아, 그만할게.
저의 손을
뭐야? 그냥 말하는 거 좋아하다.
응.
좋아하잖아.
괜찮으시?
생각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교수님 앞에
나 학교에서 똘뱅이 세 마리 달고 있는 분 봤다? 한 번 더 보면 아는 척 할게.
떨 이유가 없지 않습니다.
여잔데?
남자분.
진짜로?
응, 가방에. 한 번 더 마주치면 아는 척 할게.
안 시켜야지. 무조건.
아니, 좀 그래야 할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 무조건 좋아해.
라이즈 자컨을 보면서 힘들 때마다 그냥 아 친구들이랑
자컨? 응.
자체 컨텐츠.
이렇게 나도 놀았었지 하면서 또 추억을 회상하게 되고 라이즈에게 아, 라이즈를 보면 꿈을 이룬 사람들은 이렇게 빛나는구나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노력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음,
라이즈가 정말 멋지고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저도 라이즈 하며 함께 성장 중이고 저도 언젠가 좋은 언젠가 꿈을 이루고 빛난 사람이 될게요. 그때는 관객석 어딘가에서 자랑스러운 브리즈로 라이즈를 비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까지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아, 아, 안타깝습니다.
안 떨린다 생각했는데
아, 안타깝게도 심박, 심박수가
왜 이런다니까?
그니까.
140을 넘어서
울어.
참 바보 같은.
음. 아, 여기서 분장한 거야?
아니, 처음에 없으셨는데 갑자기 나타나셨어.
어,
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즐겨왔는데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귀엽네.
앤톤님,
네.
밥 먹었어?
저한테도 뭐 잔소리 해주실 거 혹시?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대학교 다니고 있는 학생 똥개입니다.
귀여워. 어머.
어 근데 어?
어?
근데 오래 기다렸을 텐데 잠깐만.
헐.
힘들었던 시절에
어, 어, 장애?
아
카리나.
아, 아니?
웃지 마! 야, 웃지 말라고!
아, 미안해요. 음, 귀여워.
아, 아 안녕하세요. 남재입니다.
이거 쳐줬어.
맨날 춤 연습
어, 이렇게.
뭐야?
노래 불러요.
어, 이거 찍으려고 다 카메라 들었는데 내리, 내려달라 하셨어.
역시.
라이자.
할 수 있어요.
아이돌이 꿈 이야기죠?
할 수 있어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뭐 특별히 노력하는
아,
나도 취업할 수 있어요.
게 있다고.
해줬으면 좋겠다.
할수 있어. 근데 잘생겼어.
응.
개 이쁜데?
응. 멋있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18살 펜싱 선수
봤을 때.
펜싱 종목이 어떻게 되세요?
에페예요.
경복이 있어?
아, 아세요?
그니까.
세, 세 개 있잖아요.
어, 맞아요.
뭐지? 세이블, 에페, 아, 아, 하나 뭐였지?
어, 뭐야. 어떻게 아시지?
하나 또 뭐예요? 에페 뭐
난 이런 재능이 없잖아.
아, 아,
어,
그래, 안 그래?
아깝다.
자세에서
허벅지 둘레 재실 수도 있어.
원래 리프팅 몇 개 정도예요? 구두 아니면?
100개 넘게 하는데 네, 진짜?
진짜요? 진짜? 진짜요?
증거 영상 제출해.
난 세계
자고 나서 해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으죠. 가급적이면 10시 이후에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데.
제가 서인님 덕분에 무대 공포증을 극복했어서 지금 떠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어, 이 자리까지 오기, 오는 과정에서 그 노력과 아픔의 깊이를 제가 감히 예상할 순 없지만 그냥 매 순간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어, 쳐다보.
환해진 주변을 보면서 본인이 얼마나 밝은 빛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힘든 시기에 라이즈를 좋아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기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존재가 되어준 만큼 저도 끝까지 팬으로서 299년 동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까지.
너네한테 연락하고 있었어.
볼, 보고 제
집에 가고 싶다.
아, 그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 어떻게 가지? 이러면서.
그래서 혹시 라이즈가 이걸 보신다면 진짜
어, 근데 이때 갑자기 슬픈 거야. 울, 따라 울 뻔?
어,
많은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줬다는 이야기를
근데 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응, 어, 따라 울 뻔했어.
응.
나 개티잖아.
그, 어, 그니까.
응, 따라 울 뻔했어.
근데 반응 크게 안 해.
사실 저희가 처음에도 얘
역시 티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다짐하게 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프리즈분들 들어와 주세요.
어?
기다릴 수 있다고?
아.
우와 진짜요.
아, 진짜?
음, 이렇게 봤어.
아.
오늘 라이즈의 떨면 안되는 팬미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다.
어딨어? 저게 어딨어?
아, 없어. 안 보여. 그냥 찾지 마.
아니,
찾지 말라고. 내가 뒤에 있으니까 눈치가 빨리 빠져줘야 될 것 같아서 빨리 나갔어. 끝났다.
어땠어? 소감 한번 말하고 이제 끝나지.
아, 너무 빨리 떨어진 게 너무 아쉽고.
그치.
진짜 너무 아쉽고.
응.
예, 조금만 더 버텨볼 걸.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어, 당연하지. <laughs> 맞아.
에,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많이 할 걸.
응, 응.
아니면 나도 막 적어둘 걸.
손, 손에다가.
아, 어디든.
어, 어, 맞아, 맞아.
어디든 적어둘 걸.
응.
아무것도 못했잖아. 그냥 가가지고 바보같이 미안해요.
그니까. 어, 어, 미안해요.
이거밖에 못했잖아.
그니까.
어, 막 미안해요 하는데 그때 어차피 이제 5월에 볼 거니까 이랬단 말이지.
어. 음? 누가 그랬어?
소희가.
어, 진짜?
응, 컴백하면 볼 거라는 말을 한 거겠지?
그치?
그래서 5월에 보러 가야 돼.
무조건 가지.
5월에 볼 거니까라고 했으니까.
어. 뭐,
아무튼 대단한 사람들 되게 많았고.
그치.
응. 그러니까 살짝 사연 들었을 때 그 느낌이었어.
응, 응.
나 나가도 되나?
응.
나
무슨. 응.
되겠지 이거였는데
그치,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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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딱 너무 그런 사연들이어가지고
맞아.
몰라 그냥 그냥 아쉬워. 그냥 이 이 배경이 아직 내 눈앞에 있는 것 같고
어. 아, 내년에도 할 수도 있어.
하겠냐고.
라이즈는 아니겠지만.
그럼 내 나랑 의미가 없잖아. 나랑 상관이 없잖아. 그것도 있고 그냥 힘들었어. <laughs> 이거 찍는 날.
아니, 대기가 너무 길어서 그래.
아, 한 5시간 대기하고 1분 봤습니다.
음. 그니까.
1분도 못 봄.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었을 것 같은데?
음.
1분도?
근데 그 대기할 때 명상하는 영상도 만들어서 해주, 해주고, 어.
응. 떨지 말라고?
막 서예도 해주고, 다도도 했거든? 별의별 거 다 했는데 그건 안 해주셨네. 그냥 진짜 우리를 위한 거였나 봐.
응, 응, 응. 진짜.
뭔가, 그래. 아쉽고, 다시 찍었으면 좋겠고, 이거 너무 급발진이다.
그냥 그때로 돌아가고 싶고.
어, 어. 그때로 돌아가면 안 떨 자신 있는 거야?
아, 아니, 안 떨 자신은 없어.
뭐야?
안 떨 자신은 없는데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자신은 있어.
어. 아, 너무, 어, 그치.
뭐 말해?
너도 썩었어야 되는데. 근데 썩어도,
잘못, 잘못 알아들었어. 썩었어야 됐는데라고 알아들어.
아니, 썩었어야 되는데. 근데 너 썩어도.
아, 너네가 나한테 썩으란 말 안 했잖아.
아니, 나는 약간 좀 시험처럼, 어, 이런 느낌인 줄 몰랐어.
아, 이런, 이런 느낌일 줄 몰랐어? 아, 여튼, 너무 아쉽고요.
아쉽대요. 아쉬울만 합니다.
너무, 너무, 너무 아쉽고요. 다시 보고 싶고요.
언젠가 또 보겠지.
그러겠죠. 언젠간 또 보겠죠. 그러겠죠. 아니, 언젠간 봐야 돼.
맞습, 맞습니다.
봐야 돼. 어, 나 사연에 이것도 말했는데 이거 말 못했다, 소희 앞에서.
어떤 거?
나 여기 점 있잖아.
어, 어.
근데 이소희도 볼따구에 이렇게 점 있단 말이야. 여기 볼, 보여?
네, 얼굴에.
이거 볼?
어, 네 개.
근데 이 모양이 존나 비슷하지 않아, 내 거랑? 아, 전혀 다르네. 미안.
어, 너도 네 개 있는 건 맞네.
아, 여튼 나도 얼굴에 점이 있어.
어,
그래서 내가 이걸 말을 했거든.
어. 아, 근데 뭔 말했어? 끝- 끝나가지고?
어. 소희한테 말을 못했어. 정작 중요한, 음.
그니까. 그니까.
브리즈 분들한텐 자랑했어. 그래, 나 원래 여기 점 없었잖아.
근데 갑자기 생긴 거야?
어. 스무 살 넘어서. 아닌가, 고딩 때 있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해. 고딩 때 하나 있었어.
한 두 개 정도 있었어.
어, 두 개인가 하나 있었어.
어, 어, 어. 두 개 정도 있었어.
어, 근데 갑자기 많아졌어요. 여튼, 저도 얼굴에 이렇게 점이 있다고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못했네.
못했어요.
아쉽다.
그리고요.
아쉽다.
하... 아니, 각, 저, 저 정도로 가까이서 봐서 너무 행복, 행복했어.
그래.
행복했어. 진짜 행복했어.
언제 또 이런 날이 있겠어.
그래. 행복했어.
그럼, 그럼 좀 떨지 말지.
행복했고,
음,
아쉽고,
음.
이런 기회가 나에게 또 안 오겠지만.
근데 아니야, 올 수도 있어. 혹시 몰라. 유병재 씨가 갑자기 특별 게스트로.
나를? 아니, 초대해도 다른 분들을 하시겠지. 내가 아니라. 여튼 전 라이즈를 보려고 한 3일 정도를 굶었고요.
짠짠짠.
그랬어요. 지금 이쁘게 나오면 의미가 없잖아.
그니까.
라이즈가 제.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뭐임?
이, 어? 썸네일.
아.
썸네일이 예뻐야 돼.
그 맞아.
오케이, 끝, 끝, 끝.
다 봤고요. 끝.
끝.
안녕. 라이즈 다음에 또 봐.
안녕. 구독과 좋아요, 구, 알람 설정까지.
5월달에 봐. 알람 설정. 안녕.
광고 문의는 DM 주세요.
네가 찍을 거야? <laughs> 안녕.